하고 사고어더 빨빠. 여더 빨린다. 더 빨린다. 더 빨린다. 더빨린거 잡아야 돼. 더 빨린 거. 더 빨린 거 잡아야 돼. 우 크게 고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 안 된다. 그만 라 그만 라너안잘했어 야. 네, <끼리야>, 아요아 아버지가 지은 이은, 엄격하게 해라. 아, <끼리야>, 아버지가 지은 이은 세게 하게아 죄송해요. <끼리야>, 얌마아아아아아아아!!! 어? 너 게임 안하나!!!! 어? 여보세요? 어예예 예, 예. 어디서 게임하세요? 아 잠깐만요 마이크 좀 낮출게요 어? 어, 어디서 게임하고 있어요? 제 네, 거실이에요 지금 가족이 다 모여있어가지고 아 거실에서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두분 지금 안녕. 오늘 할 피드백은 어, 프로가 되고 싶은 어, 1 2살 재민입니다. 지금 현재 한 썸은 불멸이고요. 아썸 불멸을 찍으면 이제 부모님께서 학원을 어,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이 친구를 이제 아썸 불멸을 찍기 위한 저의네지컬 강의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네네 우리 친구 그 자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저한섭1 2살 불멸 1어 닉네임 국가 대표에요그형 분께서 추천을 드렸잖아요. 그 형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어, 어, 자세히는 몰라요. 아 그래요. 제가 그러면 그 친구의 이제 채팅 치는 걸 네. 보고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피드백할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임시 사장 일곱 번 활동 제안 한 번. 흠 오케이 오케이 자 요정도로 요정도로만 제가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스 불멸을 찍었다고 했잖아요 네 어떻게 해서 찍었어요? 어, 저 혼자서 찍었어요 에임으로만? 네 듀, 어, 듀오 트리오 조금씩 했어요 약간 그러면 음. 어.. 이 뇌지컬적인 부분은 좀 안좋다? 예 네, 그런거 같아요 그럼 자 첫번째 질문 땅 따먹기의 개념을 아십니까? 어.. 몰르겠어요 그러면 어, 가장 자신 있는 연 하나 골라봐요. 포일차까지 그 제트로만 올렸을 제트 원챔이었으니까. 제트 원챔? 근데 요즘 이제 키오 올려니까 제트하기가 음. 좀 힘들어가지고 음, 음, 음. 도구하고 있어요. 도구하고 있어요? 아 쉽지가 않을 텐데. 그러니까 이 개념을 모르고 그냥 하는 것 같은데 그 개념을 지금 듣고 갈래요? 아니면 끝나고 나서 들을래요? 아 어, 개념 듣고 갈래요. 개념 듣고 갈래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게 이제 땅따먹게 개점 N 원리입니다. 아셨죠? 예. 네. 어 그럼 뭐할 거예요 캐릭터? 어... 사람들 축하는 거 보고 맞추겠다 예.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 촬영 녹화 중이에요? 어저안 하고 있어. 어 그냥... 해야죠 해야죠. 예. 화면 화면공이 그거 켜면 돼요? 아 화면공도 켜고 그 화면 녹화할 줄 알아요? 그 OBS나 뭐울 오버울프 이런 걸로? 어, 없어요, 그럼. 아, 형한테 못 들었어요? 네. 아, 잠시만요. 야, 이 씨. 시... 야, 형이, 야, 이게이 개시... 알려줬다고? 애가 모르잖아! 애가 모르잖아, 지금 녹화. 녹화요? 녹화요? 영상처럼 해야. 영상 녹화해야 된다고 얘기하지. 게임, 게임 하면 녹화해야 된다고 임마. 이거 이제 정신 나갔네, 이거 길가, 이거 완전너 이따구 할 거야? 형이 돼가지고 너 있다고 할 거야, 있다고. 너 동생 유튜브에 못 나가. 네, 그 동생분. 네. 어, 그 화면 녹화하는 법 알아요? 응. 어, 저희 아빠가 이제. 아, 아아아아 아, 아버지 분이랑 가, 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아, 아, 미안해요. 야이 씨. 야 형이야 개새. 게시... 길가야, 길가 이런 거. 아버지랑 같이 하고 있으면 미리 얘기 좀 부탁할게. 길가야, 형. 야 형, 형이. 형이 미안 농담인 거 알지 우리 방송 농담 농담이라고 말씀 꼭 전해드려 알았지 어 그렇지 그래 아버님이랑 같이 보고 있을 말을 해주셔 시가씨 진짜 아버 뭐 OBS 제가 알려드릴게요 편집 그설 그러니까 어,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제어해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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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어 비디오 그건 오디오 그 밑에 비디오 그 비디오 메뉴에 메뉴에 그냥 아니 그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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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길 벌리지 말고 왼쪽 위를 벌리면 되잖않 왼쪽 위... 아 레전드! 끝에 맞춰. 오, 레전트 그리고 첫 번째. 플래카 당장 삭제. 어, 예 겉모습으로 사람 판단할 거야? 아, 에, 네. 레전트 어, 많이 봤긴 했는데. 트래커는 아섭 할 때만 해, 아섭 할 때. 네. 핵 걸으려고, 한섭에선 필요 없어, 트래커, 알았어? 괜히 그거 트래커 켜서 뭐 그런 거 하지 말고 한섭은 그냥 너 게임만 딱딱딱, 남들 거뭐 보지마. 너가 뭐할 건지 집중 말해. 선셋 나왔어, 선셋 뭐할 거야, 일라 때. 공격 때뭐 하고 수비 때뭐 하고 다 정해놔야 지금 뭐할 건데? 공격일 때뭐할 거야? 공격일 때요? 어. 공격 가야죠. 뭘뭐 해, 인마! 아. x 끼 아직 조합이 상대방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어? 팀 조합박을 써지 마! 아, 네. 팀 조합보고, 어? 우리 팀, 소바, 척후대, 사이퍼, 감시해, 어? 좋아, 안 좋아? 조합 나쁘지 않지? 네. 그럼 박수 쳐. 와. 그게 시작이야, 알았어? 네. 오케이. 조합 어때? 어, 연막이, 아스트라. 뭐또 카라 고 그래서 임마? 조합이 어떤 무슨 차이가 있어? 현재 초코랑 그 연막이 달라요. 시청자 뒤에 거안 쓰면 목소리로 여자 남자 판단해서 상태도 변하는 신기가 어? 검모습으로 판단하지만 이질의 크툴상치 아, 풀지 제... 피드백 중이니까 다들 조용. 쉬는... 자 A 세게 맞는 법 뭐야? 오. 어... 아주 기본 상식이 없구만. 너 지금 아니, 무슨 생각으로 거기 올라가 있냐? 어? 저 그냥 그냥 해가지고 얘기를 하면 되기. A 메인 저기 원에이 쳐달라 그래. 앞에. 어. 그럼 한명더 와서 A 세게 보조라고 얘기해. 마이크 키고 얘기. 아이 예, 예. A 메인 원해이죠. 어. 야. 네, 너 제트 네. 아니야? 뭐이 어따 팔아 먹었어 이뭐 크레딧으로 사는 거야? 아 아니요. 너뭐뭐 뭐 올라가고 싶다며? 이게 뭐야? 네. 아 정신 똑바로 쳐라 이거 피드백이야. 네 형이 나한테 한만큼 나 너한테 지금 하고 있는 거 알았어. 니네 형을 탓해. 자 똑똑히 얘기해 준다. A M A 1해 쳐. 네. 양쪽으로 같이 나가죠. 그리고 굿을 먹고 시작하죠라고 네. 얘기해 마이크 키고. A M A 1해 하고. 그 a 양쪽으로 같이 빨리 나가야지 그렇지 구슬 먹어 아줘자 여기서 밀거나 어떻게 할 거야 밀 거야 아니면 뭐 어떻게 할 거야 거기 남을 거야 남을 거야 아기 나머지 애들 보내 그렇지 미리 사이퍼 찍었으면 어떻게 밀어야지 밀어야지 아아 빼어가도 돼요 상관없어요. 음. 바로 앞에 미니. 너 미니에 봤어 안 봤어. 어안 어, 봤지. 봤는데. 안 봤잖아. 아 봤는데 어떻게 이렇게 들어가? 미니미니 제트가 찍혔는데. 아직 맞는데 레이나가 잡을 수 있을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너왜 이렇게 아니라고 게임해 아니라고 게임할 거야? 그렇게 아니라면 못 이겨요. 네. 발로한테 한 라운드 라운드 신경 써서 게임해 알았어? 방금 네. 너가 미니에 보고 어! 연막 안에 제트 있데네가 우클릭 써면서 갔으면 네가 잡았을까 안 잡았을까? 잡았어요 아니? 잡을 확률이 늘어나는 거지 지금 어떻게 할 거야? 똑같이 어떻게 똑같이 해봐 이 A1, A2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아무리 짜증나도 애한테 하지 마 보사님 저도 힘들어요 어린 친구한테 게 얘기하는 거 하지만 알려줄 때는 바짝 알려줘야 돼요 뭔 말인지 아셨죠? 빨리 나가야지 오늘 참고 왜안 나가는데? 그렇지 넣어주고 어? 뭘 오야 오야 이 합뜬짓 그려지마! 너 잡았잖아. 미는 판단 좋았고 여기서 총될 거야? 스파이크가 될수 잘했다. 왼쪽, 왼쪽 오 낚시자. 좋았어 방금 좋았어. 그렇지 이쓰고 충격 화살 까고쉴 그렇지! 아, 야 살다. 그렇지 할수 있다! 나 없으면 충격 화살 나이스x2 나이스 어이 잘했어 어때? A먹으니까 네. 좀 쉽지 게임? 예 근데 A 원에지쳐는데왜 이렇게 늦게 나가 임마! 아 로브가 바로 안 나오길래 어허어허 어허. 그러면 나와달라고 네 얘기해야지 어? 아아 아, 네 어. 소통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소통을 해야지 네. 너 프로 되고 싶다며 마이크안할 거야? 아, 뭐. 할거안요 지금 빨리 마이크바닥바닥 켜서 빨리 먹고 러쉬 오는 거죠, A 브리핑 안 하고! 바네안하다이크안하이야 알았지? 이크안하이고고러이하안안하안하안 하고! 바이크 안하이이크이고 사이퍼 세팅인데 에이 먹는 거 a 세게 n 는 l 그렇게 좋진 않아 왜냐면 w 이퍼 세팅이 그렇게 막빠져 e r 아 e t 빠져 n 아, 빠져 a l 한 t t l e b i 아 o 아, 와 l i 아 t l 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t t 이 e bit of a little b i 면 of a l i 이 t l e bit of a l i t 이 어, 우리 저희가 인용스을 많고, 그 그리고 그 한명오크뭐 그 제가 그 제트 어. 잡았으니까 일사가 없으니까 천천히 어. 할것같아 그리고 네가 쭉 빠져도 어차피 사이퍼 세팅이잖아. 네 그냥 쭉 빠져도 돼. 근데 더할수 네. 있다. 근데 그건 네가 책임 가 갖고 미는 거야. 근데 너 졌지. 그럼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지금 너무 에이에만 하고 있어. 너가 너무 감정적이야. 지금 이게임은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 알았어? 항상 이득과 알겠군. 손해 이것만 생각해. 그리고 혹시 뭐 부모님 방송 보고 계시나? 어아 아빠 아버지가 보시고 있을 것 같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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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이거는 제가 정말 아들분의 성장을 위해서 도와주고 있는 겁니다. 제가 막 전혀 저의 감정 배출하는 곳이 아니라 정말 아드님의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조금만. 응찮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빼야돼. 찮아괜샷 그래? 오. 그렇지. 안찮아쭉찮아괜아 괜찮아. 아 그렇지. 덥오아 것만. 아괜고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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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찮는다덥아는다덥괜는아괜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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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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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만 자래라. 그만 자래라. 너안잘했어 야. 네, 안아요끼리아 네. 어. 아버지가 지은 은딱 세게 아래 엄격하게 해라. 죄송해요. 엄마! 아, huh? 너 개미 맞았 <nose> 누가 갑 오빠 떨고뭐 어떻게 하라 그랬니 너? 정신 똑바로 차낼게 이놈 알았어? 응 예. 아, 부모님이 빡세게 해달라고 하셔서 빡세게 하는 중입니다 어, 바로 뒤 부모님이 빡세게 해달라고도 했고 아버님이 수강료를 안줘서 존나게 진짜. 화난 거에만 가기 10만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잉 이거 공 이거 많다 에매임인가라 아이고 너무 하니하다 역전을 기회는 많아. 그래. 역전, 그렇지. 역전할 기회 봐 봐. 역전 됐잖아. <목소리> 레이나 여기 저시, 레이나 우리 팀 메이스 줘심 무시하고 빨리 <목소리> 가야지. 이거 무시하고 가야 어, 아, 나왜 걸었지? 친구야, 친구야. 네. 이럴수록 우리팀두명 죽고 시작했지. 네. 더 천천해야 돼. 그냥 걸어다녀. 어, 그냥 네. 걸어다니면서 천천히 그냥, 네. 그냥 네. 하나 하나씩 따고 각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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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따고 시작해. 네. 너무 급하다 지금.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해요. 어 평소 하는 대로 해봐. 공격은 솔직히 이거는 훈수 한다고 안 돼. 공격은 자기 필링대로 가야 돼요. 공격을 훈수 드면 개 말려. 어. 페이즈 시장 쪽 지금 보면. 저 시장 벽을 깨고 시작하는 게 진짜 이득이거든요? 근데 안 깨고 게임 h 시작하니까 이게 상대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무조건 h are able to do this. So, they are able to do this. Now, we are g o 이 n 에서 o be the power of the p o w 도박 of 나이스. 나이스. 근데 지금 이 i 의 문제가 맵에 대한 이해도 없음, 캐릭터에 대한 캐릭터에 대한 최적화, 약간 n 런 느낌이야 지금. 뭐 i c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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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지금 뭐, 더더 기다려봐. 못 하고 이거 근데, 더... 아니, 본인 플레이라 해도 가닥구가 없어. 솔직히 말해서, 가닥구가, 어, 가닥구가 없으면 어떻게 플레이하도 똑같아. 가닥구가 없어. 백사, 백사, 기본적인 게임 가닥구가 아, 깨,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잖아. 이거 봐봐, 이거 찍히고 지금 어, 나가는 거 봐봐. 이거 도박이지. 뭐야, 이게 지금, 얘 지금 도박 신고해야 돼. 아, 얘 도박 신고해야 돼. 지금 도박 신고. 음. 야 근데 에임 봤을 때는 아스불멸 그냥 찌를 것 같긴 해 개인적으로 말하면 피지컬로 봤을 때는 불멸은 아스불멸은 내가 봤을 그냥 찌를 것 같긴 해요 시간만 있으면 네 음. 레인 아니다 페이드 에임메인 정신 나가는 거 좋아 습관 기억하는 거 좋아 아야야 오지마 오지마 불 이상이야 그래야 레이나니면 미드 다시 들어가도 돼. 지금 가장 적은데는 A이긴 해요. 일둘. 네. 레이나 페이지. 아 레이나. 날이 네. 있는 A 하나야. 최소 하나야. 최소 하나. 미드 봐. 내가 봉대끼. 내가 봉대끼. 나공 있어. 미드 아. 패스 안 했다는 가정에. 야야야. 거기를. 아. 어 저기. 야 연막 함부로 들어가지 말고 그팀 트레이드에 주로 가야 돼. 그왜들어간 거야 연막아들. 그 쇼킹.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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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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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아 아, 네. 팀이 궁 써준다 그랬는데 네가 트레이드 맞아야지 뭐 어디가 아오 미콘이랑 수적기까지 굴리거든 추적기까지 빼 오케이 오케이 레이나 이제 희 미콘 빼고 갈거에요 그 B맨은요 누가 한명이 B맨 정보 다고했으면 어떡해요 이 작전을 하려면 B맨 미드 연막을 치고 봐봐 미드 연막 치고 B에 한명 홀드하고 그렇게 해야지 이 빌드업 아무것도 없이 여기서 A 홀드하고 있으면 지금 B정보도 없고 미드 정보도 없어 그냥 치웁니다 이미 여기는 A 다 알고 있을걸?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걸? 어, 사이퍼가 B맨일걸? 그래서 A, A 올줄 알고 제이더가 궁 썼을걸? 레이나 A에서 나온다. 3, 2, 1. 레이나 아, A다. 무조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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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나 아, A야. 아, 궁쓴것만으로레야 아, 아, A 올것 같아서 레이나가 A에서, A에서 궁 쓰고 버틸려고 하는 거야. 어, 레이나 A야. 레이나 A야. 봐봐라, 레이나 A에서 궁, 레이나 나온다. 미드백 잘 보고 있어라. 레이나, 3, 2, 1. 3, 2, 1. 3, 2, 1, 레이나 나 l 다레 e 나나 n 다왕 n e 나 a 왕 레이나! n e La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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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나 n e l a 왕 레이나, n e l 나 n 왕 레이나! e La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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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그러지 왜 올레이라. 나둔둔둔둔둔둔둔둔 말했죠? <laughs> 폐왕 레이나라고. 이걸 알아야 돼요. 레이나가 궁쓴 이유가 알아야 돼요. B의 정보가 아무것도 없고 미대 정보 아무것도 없으니까 A 오겠다. 내가 궁 써서 사이탄스 막을게. <laughs> 근데 저 레이라도 바보야. 왜냐 아스라가 저 앞에 나가 있는데 지 혼자 사이트 있으니까 상대도 바보인데 여기가 더 바보로 지는 거야 지금. 오케이? 근데 진짜 시끄러워요. 안 시끄럽게 해줄까? 야가 스모카 해줄게. 못 깨져 있어요? 못 깨져 있어요. 다쳐 있네요. 뭐 어떻게... <laughs> 다쳐 있습니다. 정문이 라운드 내내 다쳐 있었겠죠? 아무도 안 깨니까. 자 지금 깨고 연막 그쇼더도 치고 빙이를 가면 돼. 갈 거면 그게밖에 없어. 지금 갈 거면 그렇지. 깨고 연막 치고 연막 오른쪽에 치고 아이고 안 쳐서 뒤졌어요. 안 쳐서 연막 안 쳐서 뒤졌어요. 연막 안 쳐서 뒤졌어요. 연막 안 쳐서 뒤졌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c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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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어, c 좋아? i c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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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이 c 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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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없어 두번째 요원에 대한 이해도 중 세번째 이득과 손해 이걸 몰라 잘 봐봐 너가 상대방 습관을 기억하는 건 좋거든? 근데 활용을 못해 야이 맵에서 여기 얘네가 여기 문 닫고 시작하지? 네 이거 왜안 부시는 거야? 어? 안 부실 수 있는데 천천히 할때 있잖아 게임 천천히 할때 공격도 어떻게 했어? 게임 이거 여기 삐맵 먹고 있지? 네 근데 그럼 뭐해 여기 사이퍼도 시 없는데 너무 운으로만 게임하고 있어. 상대가 지금 계속 전진 나오다가 너네한테 바짝 쫄아가지고 안 나와서 이제 얘네가 신경 안 써가지고 이제 얘네가 이제 운 좋게 너네가 이긴 건데 만약에 진짜 동 티어 때였잖아? 그럼 이거 네. 박살 났어, 박살 났어. 그냥 딱 얘기해서 너는 정말 운이 좋게 올라온 거야. 무튼 숙제 해 와. 일주일이야. 네. 뭐 했어? 첫 번째. 첫.. 첫번째 어 어? 땅 따올게요 두번째 아 브리핑 아. 브리핑 오케이 숙제 해봐 일주일 뒤야 너 그리고 형이 딱 말하는데 가능성 없는 건 아니야 너가 정말 무지한데 지금 이 정도를 하고 있는 거야 무지한데 뇌가 없는데 지금 불멸일인 거야 그럼 뇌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 더 올라갈 시으 그치 음. 불멸 3에서 레디까지 생각해보자. 네. 형이 너 레디 키워줄게. 알았어? 넵. 모르는 거 있으면 나한테 DM으로 물어봐. 넵. 어 가봐. 사랑해요. 미투. 넵. 음. 새끼 귀엽네. 아 그리고 마지막 아버님한테 연락드리겠습니다. 아버님. 불멸 이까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불멸 이까지 제가 한번 만들어보고 불멸 이 됐다. 그럼 한번 보내시는 걸로 어떻습니까? 제가 불멸 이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 나쁘지 않아요. 아시아서 불멸 이는 너무 쉬워요, 솔직히 말하면. 이 친구는 충분히 지금 나1 2 살이잖아요. 충분히 가능성 있어요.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왜 내가 가능성 봤냐면 브리핑 하라 그러자마자 브리핑 열심히 하는 거 봤어? 적응력이 엄청 나다는 거야. 그냥 어. 박스득합니다. 농심 아카데미에서 그랬다고요. 역시 아 제가 좀 키워내 났지만 제가 좀 이제 체급이 좀뇌 체급이 좀 높기 때문에 제가 불멸 이까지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에. 오케이. 그럼 오늘 여기까지.